리뷰는 리뷰일 뿐 오해하지 말자.
리뷰는 리뷰일 뿐 오해하지 말자.
나는솔로 십육 기 번외편. 지금 시작합니다.
누군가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영숙 같은 유형의 사람은 장기적으로는 고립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요. 네, 동의합니다. 길게 보면 그럴 수도 있죠. 인생을 길게 보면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고립이라는 게 대부분은 피해자들의 몫인 거죠. 사실 영숙이나 영자와 같은 사람들은 고립되지 않습니다. 솔로나라 안에서 그녀들이 했던 것처럼 언어적인 그리고 비언어적인 의사소통 방식 그리고 감정의 호소하기 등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의 공감을 얻고 자기 말에 설득력을 얻는 데 굉장히 탁월한 재주가 있기 때문이죠. 그들은 인싸기질이 있고 사람들 사이에서 우위를 점유하며 영향력을 발휘하죠. 하지만 나중에 시간이 많이 흐르고 사람들이 그들의 안 좋은 모습들을 파악하게 되면 그때는 알고 지내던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때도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들이 그들의 주위를 채울 겁니다. 영숙의 유머러스한 면, 감정에 솔직해 보이는 인간적인 모습, 무해해 보이는 얼굴 표정 등 사람을 끌어당기는 그녀의 장점들이 치명적 단점들을 가려주는 역할을 할 테니까요. 그래서 당장 고립되는 사람은 영숙 때문에 오해를 받고 억울하게 가해자 취급을 당하는 광수나 옥순 같은 사람들이죠. 상황 판단력이 조금 부족하고 이미지 관리가 잘 되지 못했거나 남보다 우월한 면을 가진 사람들이죠. 다만 솔로나라 안에서는 카메라가 모든 것을 찍고 있고 그것들이 방송으로 보여졌기에 사람들의 잘못들이 드러나고 그들의 이면을 알게 됐던 거지. 그런 특수한 상황이 아니었다면 실제 사회에서 일반 사람들은 도저히 뭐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를 알아차리기 힘든 겁니다. 심지어 책임을 직면해야 하는 상황에서마저도 교묘하게 빠져나가고 발뺌하는 그들의 스킬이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이성적이고 현명한 판단을 내려줄 수 있는 정숙과 같은 사람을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만날 수도 없는 일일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카메라가 매순간 우리의 모습을 기록해주지 않는 현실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상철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죠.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 라고요. 영숙에게 한 말이었지만 정작 그 말을 들어야 할 사람은 광수나 다른 출연자들 혹은 우리 모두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타인의 말에 휘둘려서 괜히 억울하게 피해를 입고 무리해서 배제되고 고립당하는 피해자가 없어야겠죠. 또한 팩트가 아닌 남의 뇌피셜에 휘둘려서 괜한 피해자를 고립시키는 또 다른 가해자 혹은 조력자 같은 사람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피해자를 빌런 취급하면서도 오히려 자신들이 선하고 정의롭고 이성적이라고 착각하며 그런 잘못들을 떳떳하고 당당하게 저지르죠. 그 조력자들은 가스라이팅의 피해자인 동시에 집단 괴롭힘의 가해자인 거죠. 사람 보는 눈이 없으니까 괜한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면서도 자신은 빌런은 응징한 정의롭고 올바른 사람이라고 믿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 잘못을 미연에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솔로나라에서 정숙이 본인이 본인에게 직접 들어 라고 분명한 해결책을 제시했듯이 당사자에게 직접 입장이나 생각을 들어서 팩트체크를 반드시 해야죠. 한쪽 편의 말만 듣고 아, 그 사람이 빌런이구나 라고 그냥 쉽게 믿어버렸기 때문에 아무 죄 없이 무리해서 배제되고 괴롭힘 당하는 피해자들이 나오는 거라고 봅니다. 착각이 아니라 정말 진실로 좋은 나로서 인생을 살아가려면 이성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하고 사람 보는 눈을 키워야 한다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된 나는 솔로 십육 기였습니다. 지금도 혹시 인간관계에서 오해를 받고 괴롭힘을 당하는 피해자분들이 계시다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 말씀 해드리고 싶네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 가지 의문점이 남습니다. 나는 솔로는 dating 프로그램인데 로맨스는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